안녕하세요 여러분, 물리치료사 피티킴입니다. 이번 영상은 거북목, 굽은 등 라운드 숄더를 폼롤러를 이용하여서 한방에 운동할 수 있는 만능 운동 방법을 준비했습니다. 옆에서 봤을 때 귀 뒤편에 튀어나온 뼈가 어깨뼈에 튀어나온 뼈에 일직선을 이루고 있어야 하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 이 운동을 반드시 따라해 주세요. 자, 그럼 바로 배워보도록 합시다. 뒤통수를 폼롤러에 대고 바로 누워주세요. 그 상태에서 양쪽 손은 이마 위에 포개어 올려줍니다. 그리고 등을 가볍게 들어주세요. 이때 턱이 들리지 않도록 턱도 당겨줍니다. 머리와 등의 일직선을 이루고 난 다음에 그 상태에서 고개를 뒤로, 그리고 고개를 다시 숙이고 폈다가 굽혔다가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는데요. 이렇게 폼롤러를 이용하면 불안정한 지면에서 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속에 있는 근육에 자극을 많이 줄 수가 있답니다. 등을 들어야 되지 허리가 들리면 안 됩니다. 동작을 하실 때 팔을 모으고 하시면 안 됩니다.
아하!
이 운동은 목관절을 올바르게 사용할 뿐만 아니라 속근육까지 자극을 줄 수 있는 좋은 운동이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